자리 없다.
기다리자.
네 군데.
내가 먹는 건 뭐야? 지로케다. 음. 저희는 항상 먹는 게 있어요. 이것이 바로 카라이 이에케다. 이거 뒤집어 먹어야 돼.
앞접시 두 개 주실 수 있을까요?
마도케 뒤집는데? 이렇게 해서 먹는 거야? 한 번 더 뒤집어? 또?
아니 이제 됐어.
응.
그걸 깜빡하고 있었다. 그래요. 닭처럼 지웠다가 다시
아.
응.
바가 더럽니?
저 채소는 요새 잘
면이 참 좋아.
응, 맞네. 신기하다.
안, 안 뒤집혀 얘는.
응, 오케이.
다리가
건노인 유튜브 켰을 때 아 근데 그 어떤 유튜버가 시작했다는
이건 대식스야, 대식스.
응?
사십만 번 정도 봤을 때 저장한 것 같은데 이게 짧았음?
응?
대식스야.
요즘은 검피로는 그래도 은근히 좀 괜찮다 생각하는데.
자극적인 거 오랜만에 먹어서 자극적이게 느껴져.
해봤자 네 번? 길면 네 번?
근데 솔직히 그거 쓸 때는 되게 좋다 이거. 좋다 생각했어. 작으니까. 근데 지금 이걸 쓰잖아. 그냥 걷는 것보다 그거 있잖아. 어색한 애들.
아, 맞네요. 올릴게요. 짜노.
캐티 또 어디 갔노? 여기 있네.
또, 또, 아니 또 놓고 저쪽 하자.
또 잡고 얘, 얘를
어, 그러자. 어차피 또.
이게 낫나? 살까 말까? 그래. 우유 코너, 우유 코너.
음.
쓰레기는 객실 밖 통로에 있는 휴지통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선우도 갈 거고 밀면은 못 먹겠지.
어,
군만두 먹고 이재모 피자를 포장해서 집에 가는 플랜입니다.
좋아.
신났어.
<laughs> 맛있겠다. 또 먹으려 하니까 들어갈 것 같다. 아니 거기 나 뭐 먹었지? 뭘 짜장면인가를 먹었는데 맛있더라.
중화 비빔밥 이런 거 아니고?
중비는 약간 대구 그거던데?
어,
경상도인가 대구인가?
군만두?
바로 가?
아, 아니야?
좋아. 아니 먹고 그러니까 노래방 가도 먹고 노래방을 가야 소화가 되지.
음.
갱갱.
<laughs> 네이버 지도에는 연다고 돼 있었는데. 띠로리. 이름이 뭐지? 홍성방.
어, 어떻게 알았어?
저기 적혀 있어. 음... 나이 대열입니다.
중화냉면도 있네.
지하가 있다. 지하 일 층, 이 층 이렇게. 헉, 콩방 아니야? 아니네, 그거는. 우와, 좋다.
간짜장? 이 삼성 간짜장이랑 짬뽕밥이랑 물만두.
짬뽕. 물만두 지금 군만.
언데요?
군만두하고 찐만두밖에 없어. 아, 저희 오늘 부산 여행 계획을 한번 세워보도록 합시다. 입니다. 부산 계획은요?
응응응응. 일단 오늘 해야 되는 반드시 하나가 일단 이재모 그리고 유럽 계획을 좀 세웠으면 해.
응. 카페 가서 유럽 계획을 세우고 이제부를 먹습니다. 그리고 집에 옵니다.
자마?
아니. 부산 계란 후라이는 간짜장이 나와?
어.
음.
대구도 그런가? 대구도 그렇던가?
아니, 우리는 안 나왔잖아. 넣어볼게. 뜨겁사. 다 넣어사?
먹어보면서 할까?
응. 근데 원래 그 다 넣는 맛있잖아. 짠가?
이만큼 일단 남겨놓고.
어.
짠가?
섞어? Shake it, shake it.
음, 지린다.
왜? 맛있어? 음. 음. 삽니다.
음, 짬뽕은 편차가 있다 생각하고.
이거 그릇 예쁘다. 진짜 미친 맛있겠어. 미친 맛있겠어. 짜장 깊은 맛있어, 짜장이.
국물 먹어봐, 국물.
먼저 먹어봐. 음, 짜장 맛있어. 근데 만두가 진짜 바삭해. 어머.
물만두 왜 이렇게 좋아서 맛있다.
응. 찐만두는 또 다른가? 더 피가 두껍나? 아니, 송편 느낌이잖아요.
그냥 찐빵처럼 나오나?
너 크나?
응. 응.
음. Good.
만두 왜 돈 주고 사 먹는지 알겠다 싶었어.
음. 중국집 이름이 성으로 끝나는 이유. 맞췄어.
왜?
가게 지붕의 형태가 누각 형태요. 누각 이렇게 생긴 거잖아, 누각. 형태이기 때문에 누 혹은 각, 루로 끝나거나 각으로 끝나는 게 유래되었어. 그리고 땡땡 성, 땡땡 원으로 끝나는 것들은 또 다 집 아니면 공간이라고 의미하는 중국어라고 합니다. 라고 이천삼 년에 어떤 분이 이미 질문을 했었군요. 신기하다.
응.
끝.
뭐가? 맛있었어.
네.
소신발언. 홍성방이 조금 더 낫다.
진짜?
<laughs>
저번, 아, 아, 오, 진짜?
어.
저기 뭐다?
어.
거기 뭐가 맛있었는데?
만 거기서 짜장, 아 근데 짜 삼선 근데 거기서 간짜장을 안 먹긴 했는데 간짜장은 여기가 더 맛있었고 만두는 거기가 더 맛있었고
짬뽕? 만두? 응. 어. 응. 응.
짬뽕은 거기서 안 먹어봤어.
나 그때 동안에 계속 웹툰이나 <laughs> 보고. 아,
<laughs> 봤지?
응.
현재 이재모. 오, 이거 보인다.
뭐가?
저기 이재모 야장.
그니까.
우와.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재모야.
건너가?
어.
이거 한 번이 몇 분이 될지 몰라.
간다.
건물 하나 더 생겨가지고 약간 분산돼.
헐. 관리 코스 해야 되고 이재모 코스도 해야 되고 맞지? 너무 맛있어 보인다 했잖아. 좀 배부르겠지?
뭐? 뭐? 항상 사이즈는 좀 작아졌는 것 같아.
그래?
딱 괜찮다. 드리겠습니다.
합니다.
아이고, 알아서 드세요.
네. 자,
Very very delicious garlic dipping sauce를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음.
맞지?
응.
그냥 하루가 알찬다.
응. 히어 여행.
어. 진짜 갑자기 눈 뜨자마자 밥 먹다가 부산 가고 싶어 해가지고 맞지?
영지 투어. 어, 매운 냄새 좋은데? 어, 여기 안에 진짜 좋다. <laughs> 몰랐어? Thank you. 아유, 다 왔다. 어.
<clears throat> 운동 갈 거야 오늘? 안 가? 도망가네? 진짜 시원하다 오늘. 응.